이번 시간에는 100원짜리 동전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주역 점괘를 뽑아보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전에는 산가지를 이용해서 주역 점괘를 뽑았는데 수학적인 원리에 비추어 볼 때 동전을 이용해서 점괘를 뽑아도 무방합니다. 산가지를 이용해서 뽑은 점괘나 동전을 던져서 뽑은 점괘나 본질적으로 그 효력이나 의미 등에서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주역이라는 학문이 음과 양이라는 우주를 구성하는 두 가지 성질을 기본으로 탄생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조선왕조 실록을 보면 태종 이방원이 개성에서 한양으로 천도를 할 때 동전을 던져서 나온 점괘를 활용했다는 기록이 나오기도 합니다. 난중일기에 자주 등장하는 이순신이 쳤던 척자점도 같은 원리에 따른 것입니다. 그러면 동전을 이용해서 주역 점괘를 뽑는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100원짜리 동전 하나와 괘의 그림을 그릴 종이 하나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동전 앞면, 숫자 100이 적힌 면인데요. 이 앞면을 음이라 정하고 뒷면, 이순신 장군 그림이 나오죠. 이 뒷면을 양이라고 정합니다. 이것은 거꾸로 정해도 상관없습니다. 즉 앞면을 양이라고 하고 뒷면을 음이라고 정해도 무방하다는 뜻입니다. 원칙과 기준이 왔다 갔다 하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런 후에 차례대로 동전을 6번 던집니다. 가장 먼저 던져서 뒷면이 나왔다고 하면 옆에 준비한 종이에 먼저 양효를 그립니다. 두 번째 동전 던지기에서는 앞면이 나왔으면 이번에는 먼저 그린 양효 위에 음효를 그립니다. 효를 그리는 순서는 건축물을 짓는 순서를 생각하면 됩니다. 아래서부터 1층, 2층, 3층으로 쌓아 올라가듯이 주역의 효도 제일 아래서부터 위로 하나씩 그려나갑니다. 세 번째 동전 던지기에서 뒷면이 나왔다고 하면 이번에는 두 번째 음효 위에 양효를 그립니다. 네 번째와 다섯 번째는 뒷면이 나오고 여섯 번째는 앞면이 나왔다고 하면 최종적인 괘의 모양은 이렇게 됩니다. 괘의 그림을 다 그렸으면 그 다음에는 괘의 이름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위에서 뽑은 점괘는 상괘가 연못을 뜻하는 퇴계, 하괘가 불을 뜻하는 이괘인데 이 괘를 주역에서는 택화혁이라 부릅니다. 혁이라는 괘 이름이 말해주듯이 택화혁괘는 혁명적인 변화가 예고되는 상황입니다. 점괘를 뽑아서 택화혁괘가 나오면 자신의 삶에 큰 변화가 올 것이므로 미리미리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